여러분, 벌써 오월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혹시 일 년 중 이벤트가 가장 많은 달이 언제인지 아시나요? 맞습니다. 바로 오월이지요. 그리고 오월에는 모두들 잘 아시는 어린이날, 어버이날을 비롯하여 부부의 날 등이 있어 가정의 화목을 기원하는 달이라고 말합니다. 보통 일 년 중 기운이 가장 번영할 수 있는 시기가 이때 많으며 서양에서도 오월을 특별한 시기로 여기곤 하지요. 일 년의 모든 기운이 비로소 드러나기 시작하고 금전운을 비롯하여 가정의 화목, 건강, 하는 일의 성공 등이 차차 드러난다고 하지요. 우리가 사월과 오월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일 년 동안의 행복이 결정되고 더 나아가 대운을 받을 수 있는 토대가 되지요. 그러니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사월 말부터 오월의 재물운을 비롯하여 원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쉬운 방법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셔서 금전운과 행복을 부르는 방법들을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을 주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봄은 일반적으로 이월, 삼월, 사월을 뜻하며 여름은 오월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사계절 중 봄은 한 해 모든 운의 틀을 잡고 준비를 하며 여름이 되면 이제 그것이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한다고 하지요. 그래서 오월에 이것들을 하면 여러분의 인생에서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린 것들은 쉽게 해보실 수 있는 것들이니 이 중 한두 가지라도 오월에는 꼭 해보셔서 돈복이 가득하고 행운이 넘치는 행복의 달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먼저 돈을 보관하는 곳 정리를 꼭 하셔야 합니다. 운을 좋게 만드는 방법 중 하나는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청소이지요. 그래서 돈과 재물을 위해서라면 청소나 정리를 하라고 많은 전문가들을 비롯해 조상님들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돈복이 들어오는 것을 원한다면 돈을 보관하고 있는 곳을 살피셔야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보면 지갑이 있지요. 지갑은 우리가 가진 물건 중에 재물의 금고를 뜻하지요. 이 지갑을 깔끔하게 정리하여 보세요. 가끔 보면 필요 없는 영수증이나 명함을 넣어놓고 깜빡 잊어서 지갑이 지저분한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좋지 못합니다.
그러니 지갑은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확인하셔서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로 유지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돈과 관련된 문서와 서류가 있는 장소를 정돈해 주는 것이 좋고 반지나 목걸이 같이 귀중품들을 보관하는 정리함을 깔끔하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금전운과 관련된 것들을 이번 달에는 세심한 확인을 해주시는 것이 필요한데요. 특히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계약을 작성할 때는 한 번 더 꼼꼼히 봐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금전과 관련된 것들을 혼란스럽지 않게 잘 정리해 두는 것. 이것은 금전운의 원활한 흐름은 물론이고 돈복이 더욱 커지는 행동 중 하나이니 꼭 지켜주세요. 두 번째, 주위 사람들과 선물을 주고 받아보세요. 이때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 선물을 주고받으면 한 해의 인복을 좋아지게 만듭니다. 오월에는 어린이날과 어버이날이 있는데요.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아이가 갖고 싶어하는 선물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아이들의 순수한 웃음은 행복을 뜻하지요. 그래서 집안에 아이의 웃음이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미소 짓는 것은 물론이고 집안의 행복을 만들어냅니다. 이것들이 바탕이 되어 행복 건강 재물이 집안에 가득하게 하지요. 선물이라고 해서 꼭 물질적인 것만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오월에는 어버이날도 있지요. 마찬가지입니다. 평소 자주 찾아가지 않던 부모님 댁에 가셔서 함께 식사를 해보세요. 함께 먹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이것이 부모님들에겐 최고의 선물일 것이지요. 또 가까운 사이에서도 자주 덕담을 건네며 말 한마디로 선물을 줄 수 있는 한 달을 보내게 된다면 행운이 우리 곁으로 찾아옵니다. 세 번째, 오월에는 꽃 한 송이를 집에 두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 오월 달에 집안에 두면 좋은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꽃과 꽃나무인데요. 꽃은 번영을 상징하고 오월과 가장 잘 어울리는 자연적인 식물이지요. 만약 꽃들이 오월에 집안에서 꽃을 잘 피우게 되면 여러분의 집이 크게 번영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성공과 관련하는 좋은 소식들이 찾아올 수 있는데요. 과거 수백 년 이상 부를 이뤄냈던 집을 찾아가 보면 꽃이 활짝 펴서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어내는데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 많은 분들께서 집안에서 식물들을 기르고 계실 텐데요.
오월에는 조금 더 정성을 들여 식물이 생생하게 자라나면 좋을 것입니다. 특히 절대 집안에서 시들게 죽게 하지 마세요. 식물이 잘 자라나는 것이 결국 우리의 번영을 이뤄낸다는 생각과 기쁜 마음으로 가꿔보세요. 만약 집에 꽃을 키우기 어렵거나 꽃이 없다면 가족을 위해 꽃 한 송이 선물해 보는 것도 좋은 행동입니다. 행복한 가정을 이루신 많은 분들은 남편이 아내에게 꽃을 선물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지요. 행복과 번영을 위해서 오월에는 꽃과 함께 해보세요. 네 번째, 오월에는 일주일에 최소한 한 번씩은 가족이 모두 모여 식사를 해보세요. 가정의 달 오월. 집안의 행복은 가족 간의 대화에서 시작되지요. 가족 간의 행복한 시간이 우리 집의 구성원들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물론 요즘 들어서는 바쁜 현대 사회이기에 가족이 모여 함께 식사를 하는 경우가 많이 없지요. 일이 바빠서 약속이 있어서 등 각종 이유 때문에 일주일에 단 한 번도 함께 모여 식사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가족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기운이 가장 큰 이 오월에는 꼭 일주일에 최소 한 번은 가족이 모여 함께 식사를 해보세요. 이 시간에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가족 간의 대화와 근황을 말한다면 웃음꽃이 피어날 것입니다. 이 과정 속에서 긍정적인 말과 격려를 통해 가족 간의 의지의 기운을 북돋아주면 그 기운이 집안 곳곳에 퍼져나가고 좋은 기운의 흐름이 순환되어 더 행복해집니다. 또 지금까지 발산하지 못했던 집안에 숨겨졌던 재물운들도 밖으로 나와 이제는 번성할 테니 여러분과 가족들에게 좋은 금전 흐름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여러분 집안에 날카로운 것이 있다면 눈에 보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옛 조상님들의 지혜에 따르면 여름에 날카로움이 집안에서 보이게 되면 운이 꺾이게 된다는 말이 있는데요. 그래서 여름에는 부엌칼로 갈지 말라는 말도 하셨지요. 아마 현대에는 집안에서 날카로움이 보이는 대부분의 것들이 거의 주방에 있을 텐데요. 이것을 다 없앨 수는 없는 것이지요. 대신 가능한 보이지 않는 곳에 두셔서 필요할 때만 사용하세요. 예를 들면 날카로운 것들을 잘 보이지 않는 서랍장 속에 두거나 칼집을 꼭 끼워서 주방에서 바로 보이지 않는 곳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날카로운 것이 좋은 행운의 기운을 배어나갈 수 있기 때문이지요. 특히 봄과 여름으로 넘어가는 계절에는 가정의 행복이 넘쳐 현명함과 지혜로움이 일 년 중 가장 강하고 좋다는 의미가 있는데요. 반대로 질투와 시기를 나타내는 모략과 음모가 가장 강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재물이 들어오는 곳은 확인해 보라고 하였지요. 이것은 좋은 면과 나쁜 면이 모두 공존하는 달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월에 행복의 기운을 강해지도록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날카로움이더라도 나의 행운을 빼앗아가지 않도록 보이는 것을 가능한 숨겨서 눈에 잘 보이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오월에는 꼭 목표를 다시 보셔서 점검해보고 수정할 것이 있다면 바꾸는 것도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운이 성장하고 커지고 차차 드러나게 될 것인데요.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올해는 여러분 모두에게 거대한 운의 흐름이 있고 변화가 클 시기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어떻게 행동을 하였는지에 따라 대운의 흐름이 더 좋게 흐를 수 있는 것이지요. 좋은 행동을 한다면 그것이 비로소 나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그런데 일월에 세웠던 계획처럼 가지 못하고 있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제 여름으로 넘어가는 오월. 이때 바로 여러분의 올 한 해의 목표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서 이것을 번영하게 하고 있는 여러분의 행동과 습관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습니다. 만약 지금까지 계획이 없으셨다면 작은 계획이라도 좋으니 나에게 소중하게 여겨지는 계획을 세워보세요. 그리고 나태해져서 게을러져서 실천하지 않고 계신 것이 있다면 다시 꼭 시작을 해보세요. 이것으로 인해 여러분은 가을이 되면서 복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지금껏 상상치도 못했던 행복과 번영이 가득할 것입니다. 오월은 모든 것이 시작되고 만들어져서 서서히 드러나는 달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인데요. 오월만큼은 이것을 지켜주시면 좋습니다.
오월에는 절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 다투지 마세요. 가정의 달에 다툼이 있으면 안 좋은 기운이 일 년 내내 영향이 오는데요. 가정의 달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행복의 기운을 결정하지요. 그러니 가족이나 나의 곁에 가까운 소중한 사람들과 다툰다면 찜찜한 기분과 칙칙한 기운이 일 년 내내 남아있게 됩니다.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지면 절대 다른 모든 단추들은 제대로 끼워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남은 일 년 동안에도 크고 작은 다툼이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인데요. 올 한 해 좋은 인복을 기원하신다면 서로 기분이 상할 일이 있어도 더 너그러운 마음을 가진 여러분이 용서하시고 좋게 넘어가 보세요. 여러분에게 행복이 가득하고 원하는 일에도 술술 풀릴 수 있을 것입니다. 굳이 원성을 높이고 상대방에게 위협을 가하시면 분명 좋지 못한 일이 일어날 확률이 큰 달입니다. 그래서 이때 안 좋은 행동을 하게 된다면 그 기운이 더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말을 예쁘게 하는 것이 정말 좋은 달인데요. 사람에게 상처를 남기는 것 중 하나가 말이지요. 그러니 나쁜 말보다는 좋은 말로 타인을 기쁘게 해보세요. 나에게 덕을 쌓고 복을 만들어 나가는 일입니다. 오월에는 가족들과 웃으며 기분 좋게 시작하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복이 담긴 덕담을 해보세요. 이때 서로 주고받은 복은 그날로 끝나는 것이 아닌 일 년 내내 지속적으로 커져서 더 큰 인복으로 돌아오고 대운의 흐름에 영향을 줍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가족과 소중한 사람과의 식사 자리에서 부정의 언어가 절대로 나오면 안 됩니다. 다툼과 언쟁이 있으면 절대로 안 되니 최대한 자제해 주세요. 좋은 말로 바꿔서 말하는 행동을 하게 되면 행복의 기운을 높여주고 돈복과 인복을 부를 것입니다. 절대 소중한 사람들에게 푸념하지 마시고 꼭 사랑한다, 감사한다는 말 한마디 해보세요. 속으로만 생각하는 것과 실제 입 밖으로 꺼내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많은 심리학 전문가들과 책 속에 따르면 말에는 힘이 있다고 하지요. 말을 하는 순간 나와 상대방의 관계가 생기고 그로 인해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에게 사랑한다고 입 밖으로 꺼내는 것은 가정이 화목해지고 건강해지는 첫걸음이지요. 그러니 오월만큼은 절대 집안에서든 집 밖에서든 큰 소리를 내지 마시고 특히 불평만 가득하지는 않았으면 합니다. 어떤 사람은 밖에서 겪은 힘든 일을 계속해서 가족에게 불평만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지요. 왜 내 팔자가 이렇지? 나는 왜 돈이 없지 등 여러 푸념만 하고 좋은 말을 하나도 하지 않는 분들이 계신데요. 절대 이러면 안 됩니다. 입장을 잠시 바꿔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이라면 내 남편, 내 자식이 내게 푸념만 하고 좋은 말은 하나도 하지 않는다면 얼마나 속상하고 힘이 들까요? 물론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힘든 일이 있을 수 있고 가족에게 때때로 푸념을 할 수는 있지요. 하지만 서로에게 지속적으로 계속하는 푸념과 불평불만의 안 좋은 말들은 안 좋은 기운을 몰고 옵니다. 특히 집안의 화목이 깨지게 하여 집안에 들어올 복도 달아나게 하지요. 그러니 오월에는 서로에게 좋은 말을 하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운이 오월부터는 서서히 드러난다는 것을 잊지 마셨으면 합니다. 운은 이것이 있는 것을 인식하고 준비한 사람들에게 더욱 크게 찾아옵니다. 오늘 들어보신 이야기 어떠셨나요? 오월이 되면 이제 만연한 봄을 지나 여름이 시작되는데요. 시작이라고 하는 만큼 좋은 기분이 드네요. 저도 오월의 시작에는 앞서 전해드린 돈의 금고 지갑을 한번 정리하는 것부터 할까 합니다. 지갑과 관련하여 재물운을 높이는 쉬운 방법들은 제 채널의 다른 영상에서 쉽게 보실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은 올 한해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으신가요? 만약 있다면 지금 영상 보시면서 댓글에 적어보세요. 마음속으로 생각만 하는 것보다 글을 적거나 이야기를 하는 행동은 기운을 더 크게 한다고 하지요. 그리고 이런 기운이 퍼져나가면 소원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높아지지 않을까 하네요. 오늘 말씀드린 것들을 꼭 하나씩 실천해 보셔서 행복과 번영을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혹시 오월이 지난 이후에 이 영상을 보셨더라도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지키시고 매번 설명드릴 행운의 이야기들을 실천해 보시면 됩니다. 항상 여러분의 앞날에 풍요와 행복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생길잡이였습니다. 행운을 부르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따뜻한 댓글은 항상 사랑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